겨울만 되면 정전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 많죠? 차 문 손잡이 잡을 때, 엘리베이터 버튼 누를 때, 사람들하고 악수할 때 찌릿찌릿하는 그 느낌 정말 신경 쓰이고 느낌이 나쁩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만족한 상품 소개해드립니다. 그 제품은 바로 정전기 방지 키홀더. 사용법은 매우 쉽고 간단합니다. 손을 물체에 닿기 전 이 키홀더를 먼저 살짝만 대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신기하게도 정전기가 빠져나가는 걸 액정에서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른 정전기 방지 제품도 써봤지만 기대 이하였습니다. 이제 돈 낭비 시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제품 하나면 하루 종일 정전기 때문에 신경 쓸 일이 없어집니다. 디자인도 심플하고 무난해서 차키나 집키에 달고 다니기 딱 좋습니다. 늘 몸에 지니고 다니면 되니 깜빡할 염려도 없고요. 저처럼 겨울만 되면 정전기 때문에 고생하는 50대 이상의 남성 여성분들, 이 제품 한번 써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. 정말 생활의 질이 달라집니다.